안녕하세요, 음악팬 여러분. 2025년 3월 12일자 최신 음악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음악 순위를 제외하고 팝과 K-팝 관련 소식을 중심으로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레드벨벳 2025년 월드투어 Redmare in Wonderland 발표. 레드벨벳이 2025년 하반기에 월드투어 Redmare in Wonderland를 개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투어는 북미, 유럽, 아시아 등 전 세계 주요 도시에서 순회하며 팬들에게 다채로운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티켓 판매 일정과 자세한 투어 일정은 추후 공식 채널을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방탄소년단 진, 군 복무 마치고 솔로 앨범 준비 중. 방탄소년단의 맏형 진이 군 복무를 마치고 솔로 앨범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소속사 빅히트 뮤직은 진이 현재 앨범 작업에 매진하고 있으며 올해 말 발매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그의 복귀와 새로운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블랙핑크 리사, 첫 연기 도전으로 영화 더 스테이지 주연 발탁. 블랙핑크의 멤버 리사가 영화 더 스테이지의 주연으로 캐스팅되어 첫 연기 도전에 나섭니다. 이 영화는 음악 산업을 배경으로 한 드라마로 리사는 주인공인 신예 가수 역을 맡아 연기와 노래 실력을 동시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영화는 2026년 초 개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슈퍼주니어 데뷔 20주년 기념 앨범 발매 및 콘서트 개최 예정. 슈퍼주니어가 데뷔 20주년을 맞아 기념 앨범을 발매하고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는 앨범이 올해 11월에 발매될 예정이며 콘서트는 서울을 시작으로 아시아 주요 도시에서 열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오랜 시간 함께해온 슈퍼주니어의 특별한 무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트와이스, 미국 최대 음악 축제 코첼라 2025 헤드라이너로 선정. 트와이스가 미국의 대표적인 음악 축제인 코첼라 2025의 헤드라이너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K-팝 걸그룹으로서는 최초의 기록으로 트와이스는 이번 무대를 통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예정입니다. 코첼라 2025는 오는 4월에 개최되며 트와이스의 공연은 4월 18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음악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더욱 풍성한 소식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